추억의 싸이월드 기사회생 노린다. 코스닥 상장사와 M&A 준비. 싸이월드가 코스닥 상장사와 기업인수합병 실사를 준비하고 있다. 회생을 위한 사실상 마지막 시도라는 분석이다. 2주 안의 결과 윤과 전재원 싸이월드 대표는 23일 서울 동부지법에서 기자들과 만나 H사가 싸이월드 인수를 위한 법률 검토를 대부분 마쳤다면서 마지막 단계인 실사가 시작되면 2주일 안으로 M&A 여부가 가려질 것이라고 말했다. 채권자 대부분 출자 전환 마쳐. 전 대표는 싸이월드 채권자 대부분이 지난 1개월 동안 인수를 전제로 한 출자 전환을 마쳤다고 덧붙였다. M&A 장애물이 될 수 있는 재무부담을 최소화했다는 것이다. 싸이월드 DB 가치 두고 상반된 평가. 업계 관계자는 싸이월드 데이터베이스가 정제되지 않았고 모바일 플랫폼에 활용하기 어렵다는 것이 공통의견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업계 관계자는 백지 상태에서 인터넷 플랫폼 사업을 준비하는 곳은 싸이월드 인수로 진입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 평가했다. 인수 불발된 30일간 데이터 백업 기간 제공. 전 대표는 싸이월드 인수가 최종 불발되면 과기정통부와 협의해 30일 동안 이용자 데이터 백업 기간을 제공하겠다고 밝혔다.